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이제 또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피부질환을 치료하는 입장에서 보면 계절적인 변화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데, 왜 그러냐면 피부 치료할 때 계절적인 요인들이 굉장히 많은 악화인자로 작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름철에 가장 주의해야 될 질환은 뭐냐면 단연코 지루성 피부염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지루성 피부염은 열에 의해서 쉽게 자극을 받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루성 피부염 여름철 관리 꿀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름철이 되게 되면 특별히 많이 증가하는 질환이 있어요. 그건 단연코 지루성 피부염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지루성 피부염은 여름의 상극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의 원인은 열대사 장애라고 했죠. 열이 몸에 축적이 돼서 그게 뻥 하고 터지는 게 열대사 장애라고 했죠. 열 배출이 안 되기 때문에 열이 누적되는 그런 상태가 되는데, 여름철 같은 경우는 열 에너지가 쉽게 누적이 되기 쉽죠. 그럼 열이라는 게 뭘까요? 첫 번째는 우리 몸에 열이 쌓이는 건, 그죠, 정신적인 문제들이겠죠. 스트레스, 그리고 과로, 그죠, 피로, 이런 것들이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힘들게 하는 첫 번째 요인일 거고, 두 번째는 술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열을 많이 만들겠죠. 아니면 음식 요인들, 그죠, 매운 음식들을 많이 먹는다던가 기름진 음식, 튀긴 음식, 이런 것들을 많이 먹게 되면 열이 많이 쌓이죠. 그죠? 우리 몸 자체가 이제 변화되는 그런 문제들이겠죠. 그리고 유전적인 문제들이 있을 것 같아요. 좀 조심스러운 얘기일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면 아빠가 욱하는 성격이야. 그리고 열이 되게 많아. 다혈질이야. 그런데 자녀분이 다혈질일 확률이 높죠. 왜 그러냐면 유전적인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열이 쉽게 쌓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면 육기적인 문제들이죠. 열 에너지, 즉 우리가 태양으로부터 에너지를 받는데 그게 여름철에 증가하죠. 따뜻한 느낌으로 받아들이게 되는데 그게 여름철에는 뜨거운 느낌으로 받아들이게 되겠죠. 우리가 더운 여름철에 불쾌지수가 높아지잖아요. 왜 높아져요? 그죠? 더워지니까. 더워지면 우리는 열을 내기 때문에 짜증이 나죠. 그게 바로 열이죠. 그게 바로 스트레서로 작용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여름철에는 당연히 지루성 피부염이 굉장히 쉽게 악화될 수 있는 요인들이 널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름철 특별히 주의해야 될 게 뭘까요? 첫 번째는 먹는 것입니다. 먹는 것. 그죠? 여름철에, 그죠, 우리가 흔히, 그죠, 술 같은 걸 많이 먹게 되겠죠. 더우니까 맥주 같은 거 쭉 밤에 많이 먹게 되겠죠. 그래서 술 먹을 기회들이 더 늘어나게 되겠죠. 그런 경우에 술에 의해서 피부염이 뻥 하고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늦게까지, 그죠, 먹는 술 같은 경우가 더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음식 중에서도 이제 사람들과 더 많이 만나기 때문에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 튀긴 음식 같은 걸 더 많이 먹게 되겠죠.
밤의 길이가 길어지니까, 그죠? 코로나도 끝났으니까 더 많은 시간 접촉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음식물 조절이 더 힘든 계절이 여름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본적으로 이제 여름철이 되게 되면, 그죠? 반신욕을 한다거나, 그죠? 족욕을 한다거나 사우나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악화될 수 있는 가능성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겨울철에 반신욕을 했다고 쳐보세요. 근데 반신욕을 하고 나오면 어때요? 그죠? 집이 시원할 수 있죠. 그죠? 난방을 뭐 엄청나게 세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온도가 낮아지죠. 그래서 열에 의한 피해들이 적은데 여름철 같은 경우 반신욕을 한다거나 이럴 때 열이 빵 하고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신욕하러 나왔는데 밖에가 더 더울 수 있죠. 이런 경우에 피부에 열이 식지 않기 때문에 피부염이 급속도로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소아토피 같은 경우에 이제 반신욕을 한다던가 효소 찜질을 하고 나서 황 하고 심해지는 경우가 여름철에 특히나 많습니다. 그리고 흔히 간과하는 게 이제 세 번째인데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제 운동에 대한 영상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제가 권장하는 운동들이 있는데 그 권장한 운동을 제가 진짜 권장한다라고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은 저 같은 경우 피부염을 치료할 때 가장 피부염을 빨리 치료하는 게 뭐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사실은 운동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운동을 하지 않고 그냥 집에서 편하게 있으면서 책 보는 게 가장 피부염을 빨리 치료하는 방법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하지만 그죠? 운동을 좋아하는 분들 같은 경우를 위해서 제가 이럴 때보다는 이럴 때가 운동하는 게 더 좋다라는 그런 차선의 선택을 해주는 것이지 운동을 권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환자분들이 운동을 권하는 줄 알고 운동을 시작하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런 경우에 피부염이 심해질 수 있게 되겠죠. 그런데 여름철 같은 경우는 운동에 의한 피해가 굉장히 큽니다. 첫 번째는 낮에 운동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데미지가 큽니다. 가끔 환자분들이 이제 새벽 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겨울 같은 경우는 새벽에 운동을 하면 어떻게 돼요? 추우니까 열이 빵 식죠. 그래서 운동을 하고 출근해서도 피부염이 심해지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여름 같은 경우는 운동을 쭉 하고 출근하면 어떻게 돼요? 계속 더워지죠. 왜 그러냐면 근육에 열에너지가 쌓이기 때문에 그게 식는데 몇 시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열에너지가 식기 전까지 계속 열이 올라오니까 피부염이 심해지죠. 그래서 새벽 운동, 아침 운동은 굉장히 피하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땀이 심하게 나는 운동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죠? 야외에서 하는 운동 중에서는 이제 테니스 같은 것들, 농구 같은 것들, 이런 것들, 격렬한 운동 같은 것들, 그죠? 그리고 햇빛이 쨍쨍한데 런닝하는 것들 같은 경우는 야외 운동이라 하더라도 피부염을 꽝 하고 심해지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극도로 땀이 장시간, 그죠? 30분 이상 땀이 나는 운동 같은 경우도 굉장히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운동 중에서도 이제 크로스핏, 스피닝, 에어로빅스 이런 것들, 아니면 실내에서 런닝머신을 장기간 뛰는 경우, 이런 것들은 운동 후에 땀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들은 지루성 피부염을 굉장히 심각하게 악화시킬 수 있어요. 이런 경우들은 운동 종류 자체가 권장사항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여름철에 진짜 좀이 쑤셔서 운동을 하고 싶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실외에서 해가 진 다음에, 그죠? 운동을 해주는 게 그나마 운동에 의한 지루성 피부 악화를 막을 수 있다라고 했죠. 막을 수 있다라는 거지 좋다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런데 운동을 했는데 하루 이틀 후에 피부염이 더 심해지는 경우는 운동에 의한 악화를 먼저 의심하셔야 돼요. 밤에 운동했다 하더라도 피부염이 악화되는 가능성들은 굉장히 널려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외선 차단제 사용입니다. 그죠? 햇빛이 나고 여름이 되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굉장히 많이 바르는 경우가 많죠. 겨울 같은 경우는 자외선 차단제 사용을 굉장히 적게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여름 같은 경우는 거의 루틴하게 매일 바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지루성 피부염이 심한 경우에 자외선 차단제가 피부에 트러블을 일으키는 경우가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 같은 경우는 실내 생활을 주로 하는 경우에는 매일 루틴하게 바르는 것보다는 야외 활동을 30분 이상 할 때만 선택적으로 바르는 게 좋다 그랬죠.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 같은 경우 무기자차 같은 걸 이용을 해서 피부에 바르는 게 좋을 것 같고, 차단을 할 일이 다 사라진다면은, 그죠? 티슈 같은 걸로 닦아서 자외선 차단제가 피부에 존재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닦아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장시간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나면 피부염이 사실은 뒤집어질 가능성이 조금은 더 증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피부염의 여름철 관리하는 방법은 뭘까요? 그죠? 늘 얘기해드리지만 얼굴에 피부염은 쿨링이 제일 중요합니다. 쿨링, 그죠? 냉팩 같은 걸 해줌으로써 피부에 열을 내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피부에 열을 내려주는 방법들을 다양하게 써주면 됩니다. 그죠? 집에서 저녁에 퇴근해서 얼굴이 피부염이 좀 있어서 간질간질 이럴 땐 냉팩을 해주는 게 좋겠죠. 한 20분 정도 시원하게, 그죠? 얇은 미용수건 같은 걸 이용해서 냉팩을 해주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할 것 같은데, 그죠? 회사 생활하는 경우에 냉팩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회사에서, 그죠? 냉팩을 하고 누워있을 수는 없잖아. 이런 경우들은 이제 손선풍기 같은 걸 이용하라 그랬죠. 그래서 제가 BLDC 모터로 된 손선풍기 같은 것 혹은 그냥 선풍기 같은 걸 이용해서 얼굴에 열을 식혀주는데, 사실 선풍기 같은 경우는 이제 얼굴에 열을 식혀줄 때는 사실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죠? 한 20분 정도씩 하루에 한 서너 번 정도 딱 얼굴에 대고 있으면 어떻게 돼 있어? 얼굴에 열이 어느 순간 땅 하고 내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얼굴에 냉팩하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손선풍기를 이용하는 건 얼굴 관리에서 되게 중요한 꿀팁이라고 보시면 돼요. 간혹 환자분들이 손선풍기를 쓰게 되면 얼굴이 건조해지지 않나요? 라고 걱정을 하시는데 이건 사실 굉장히 기우죠. 피부염을 낮추는 게 중요하지 건조한 게 중요하진 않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건조하더라도 여름철에는 피지 분비가 많기 때문에 사실은 지루성 피부염은 피지 분비가 많은 형태가 많기 때문에 건조해지기가 쉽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기름막이 얼굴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피부염이 심한 경우에 수면 중에도 얼굴에 열이 안 식는 경우가 많아. 이런 경우에 이제 초여름 같은 경우는 에어컨을 틀고 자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이제 BLDC 모터라 그래서, 그죠? 초미풍 선풍기가 있다 그랬죠. 이런 경우는 1단을 딱 놓고 자면 한 1m나 2m 정도 옆에다 딱 놓습니다. 그러면 바람이 오는 듯 안 오는 듯 한 그런 미풍이 싹 붑니다.
우리 피부는 사실은 피부가 살살살살살살, 그죠? 흔들어만 줘도 피부가 굉장히 상쾌하다고 느끼거든요. 지루성 피부염의 피부염은 사실은 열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그 열을 강력하게 식히지 않더라도 약하게, 그죠? 피부가 살랑살랑 식히는 정도만으로도 피부의 열은 굉장히 잘 식습니다. 그래서 수면 중에 타이머 맞춰놓고서 1시간, 2시간 정도 1단으로 살살살 틀어놓게 되면 피부의 열이 굉장히 많이 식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나 얼굴 맡에다 딱 해놓고서, 그죠? 1시간 정도 식혀주면 얼굴이 어느 순간 땅 하고 열이 내려간 느낌을 받게 되지. 이런 경우들은 장시간 냉팩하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BLDC 모터 초미세풍 선풍기를 이용하는 건 굉장히 좋은 꿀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시간에는 지루성 피부염의 주의사항과 관리 꿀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지루성 피부염 여름철에 쉽게 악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악화됐다고 슬퍼하지 마시고 관리 방법을 정확하게 숙지해서 증상을 억제하시기 바라겠습니다.